죄송해요. 아무래도 때를 따지면 아들보다 엄마 성능이 낫겠지. 그래 아들한테 시집 오는 그자 그지? 아이고 어서요. 보니까 시집 물어. 누가 오는 것 같아, 누가 오는 거 아니고 아들내미 할머니 같이 오는 시집 먹고 풀어야 된다. 알았지? 그래 속이 풀린대. 그래 이제 가슴이 안 아프다. 무슨 알겠죠? 예.
눈 감으시고 어떻게나 불고 가자 깨끗한 마음 들고 가고 그 마음 불어다가 세세원제 만단서를 너도 불고 난도 불고 성경이나 불어다가 깨끗한 불어라네 성경 버릇마다 신자고자 와로만 안 되시고 공경은 날이시여 금일산로 착시장강망 비우고.
오세요. 자, 누가 할머니 오셨어요? 할아버지 오셨어요? 말씀하세요.
그건 모르겠는데.
그래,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 물으면은 답하면 돼. 느낌 가는 거라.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아, 할머니 오셨네.
예.
할머니가 몇 대 누구신지 말씀해 보세요.
3.
삼자 숫자가 좋아요?
네.
3 숫자가 좋아요. 그럼 삼자 할머니 오셨네. 예. 그럼 삼자 할머니가 김씨에서 성씨에서 어떤 성이 좋아요? 김씨 성씨 중에 어떤 성?
성씨.
성씨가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본인 집에 할머니 제일 먼저 앞장 아까 안 섰더나. 그제? 어. 너희 집에 할머니다. 어? 시댁이 아니고 내 친정이 할머니다. 성씨 아버지 쪽이 할머니다. 어, 그래 삼자 할머니네. 그 삼자 할머니 성숙이가 불쌍죠? 어? 얼마나 불쌍노? 어. 정숙이가 너무 불쌍하다. 땀도 웃노. 솔리가 불쌍해서 잠도 웃노. 너무 불쌍, 너무 열심히 살았다. 너무 애달게 살았다. 가슴 아리 너무 하면서 살았다. 할머니 쳐다 내리보니 그렇죠, 그죠? 불쌍하죠? 그렇지. 불쌍합니다. 얼마나 불쌍한지 몰라. 정말 불쌍해. 쳐다보니 남한테 말 못하고 자존심 상해 말은 못하고 속앓이 다 해놔놓고 속앓이 다 하면서 너무너무 속이 아린다. 가슴 아파 죽겠다. 그죠? 자식 말 못한다며 신랑 말 못한다 그러면 할 데가 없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다. 그지? 실컷 하면 우리죠. 실컷 풀립니다. 그래 정수기가 풀리지. 그죠? 예, 실컷 오세요. 소리 내고 웃어도 됩니다. 할머니 소리 내고 오세요. 소리 크게 내서 우실 때는 소리 크게 내고 오세요. 큰 소리 내도 됩니다. 할머니 큰 소리 내서 큰 소리 내고 오세요. 속 시원하게 막 울어서 오세요. 울 또 많이 우니까 실컷 누리세요. 울 때 울릴 때는 실컷 울어야 돼요. 할머니가 오실 때 사돈에게 손잡고 왔는가 한번 돌아보이소. 사돈 쪽으로도 왔는가 한번 보세요. 사돈 할매도 왔는가 한번 보세요. 사돈 할매 온 것 같아요? 안 온 것 같아요?
안
안 온 것 같아요. 왔어요? 할머니 사돈내기는 안 모시고 왔어요? 아, 그래요. 그럼 할머니 사돈내기 저 김씨 할머니도 모시고 오세요. 성씨 할머니도 오시지 말고. 자, 김씨 그럼 할머니 올 때 할아버지는 안 모시고 왔어요?
오시는 듯 하던데.
아, 할아버지 오시는 것 같아요. 오시는 것 같으면 할아버지 오시는 것 같습니다. 저 3대 할아버지세요? 성씨에? 성씨의 3대 할아버지. 아, 성씨의 3대 할아버지하고 같이 오셨고. 그러면 할아버지는 우리 이 애손자 저거, 어? 애손자 김성우 내년에 시험 합격하게 해줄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말씀하세요.
꼭
꼭 해줄 거예요. 아이고, 꼭 해준대 할아버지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꼭 합격하게 해주세요. 할아버지 슬퍼서 쳐다보니 그죠? 저 손자가 저렇게 지 맘대로 시험지 합격해야 되는데 안 되는 게 그죠? 할아버지 그 말씀 해주려고 오늘 오셨죠, 그죠? 그죠? 예? 아이고, 우리 이렇게 정자한테 이제 실려서 내가 우리 저 꽃손지 저거, 어? 저 외손자 저거 내가 합격시켜주려고 내가 안 한다. 그래서 내가 오늘 대접 받고 받으려고 왔지. 그러니까 무지만 사람한테 대접 받는 기라. 안 그러면 대접을 죽었나 요놈들아. 아이고, 그래 내가 또 대접받고 우리 할머니가 그래 대접받고 우리도 너희 집에 좀 따라갈란다. 안 그러면 그러시오. 따라갈란다 하지요. 아이고, 예예, 할아버지 그렇다시네. 할머니하고 할아버지 따라가셔야 되겠죠. 그래 우리 정자도 도와주고 정자 이쁜 손주도 도와주고 저 꽃손지 저거 예쁜 내 손지 저거 도와줘야 됩니다. 맞지? 예. 할아버지도 하실 말씀 있으면 하세요. 사돈내기 모시고 와야 됩니다. 부부끼리 일심동체 시켜야 되니까 합수를 해야 됩니다. 맞지? 그죠? 어떻게 그렇게 서운하게 말이다. 선생님들이 다 말이야. 김씨만 다 모시놓고 성씨는 뒤로 싹 빼놓고 섭섭했죠? 많이 섭섭했죠? 할아버지 크게 대답하세요. 많이 섭섭했죠?
예.
예, 그 섭섭하게 하면 서운하게 하면 안 되는 게라. 우리도 조상이고 김씨도 조상이고 성씨도 조상인데, 아이 김씨 가정에 성씨 명당이 있으면 되는데 명당을 뺏기고 없고 성씨 기도가 있으면 없잖아. 어? 기도관이 집이 다 있어야 되는데 맞지요? 안땅이 편해야 되는데 그래야 우리 정숙이 편했을 건데 정숙의 마음이 자궁 때문에 힘들고 신랑 때문에 힘들고 마음고생을 많이 행기라. 그래서 오늘 우리 할아버지 풀어주셔야 됩니다. 예, 잘 풀어주셔야 돼. 그래 정숙이가 이제 마음 편히 살지. 이 속 썩는 마음을 누구한테 표현할 데가 없잖아. 아니고 그지요? 그 아직 막 통화도 그래 안 그렇습니까? 그죠? 그 할아버지가 이제 시험 합격해서도 저 애손녀하고 애손자가 둘이 싸워서 하는데 할아버지 어떻게 정치해 줄랍니까? 형제지간에 싸우는데 잘?
잘 좀 하에서 풀어주세요.
아, 잘 좀 하이에서 풀어줄 겁니까? 할아버지 풀어주셔야 됩니다. 형제지간 싸움하면 안 되지. 그지? 예, 잘 좀 하이에서 형제지간 풀어주이소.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고 또 저기, 저.